오늘 제가 이 종종으로 이 추대를 받았습니다. 예, 한편으로는 알딸알딸하고 참 제가 과연 그 큰 일을 해낼까 이런 생각도 해봅니다. 또 많은 지인들이 이 어려운 세상에 꼭 저희 비법과 학문과 부처님의 원력을 많은 중생들에게 전파하는 사명감을 주셨기 때문에 승낙은 좀 하긴 했습니다만은 조금 떨리는 기분입니다. 그러다 보니 아직 광명원을 정석으로 참 출발을 안 하였지만 과연 제가 능력이 있는지 그런 면에서 오늘 예비로 광명원 예비 설립 법회를 예비로 전 국민에게 음, 심판을 받아볼까 이래서 한번 동영상을 찍기로 했습니다. 혹시 많은 중생들이 이것은 아니다 하면 저는 가감없이 그 날짜로 설립을 중단할까 합니다. 그러면 제가 왜 이렇게 추대를 받았느냐? 제가 이 부처님의 원력으로 지난 십여 년 동안 머리를 깎고 전국 방방곡곡을 돌고 또 세계를 돌면서 참 많은 일을 한다고 하였습니다만 소생은 또 혼자 몸이고 결론은 많은 사람들이 이제 부자가 되었습니다. 또 병원에서 포기한 분들이 완치가 되고 호전이 되고 저를 많이 좋아합니다. 또 우리 공부 못하는 아이들이 서울대도 가고 명문대도 가고 그 비법을 전파를 해야 되는데 정말 혼자다 보니까 너무나 힘이 들었습니다. 그래서 오늘 광명원 설립, 이 예비 설립이죠. 이 법회를 하면서 그 저희 비법과 어떻게 공부를 했으며 왜 광명원을 설립을 하게 될까, 여기를 오늘 상세하게 한번 말씀을 드릴까 합니다. 이 긴 세월 동안 저도 한때 사회에서 사업도 해보았고 망해도 해봤고 자살까지도 결심을 하게 됩니다. 그러다 보니 저희 스님을 어떻게 만나게 됩니다. 이 기록들을 지난 십 년 동안 공부한 기록들을 이 제가 이런 책으로 다 이렇게 써놨습니다. 이걸 읽어보시면 좀 이해가 되시겠죠? 정말 구구절절하게 왜 나는 안 될까? 나는 왜 망할까? 나는 왜 교통사고 날까? 왜 힘들까? 그 의문의 해답을 찾고자 지리산에서 수양을 하게 됩니다. 지리산에서. 그때 저희 스승님이신 청송 선사님을 이렇게 인연으로 뵙게 되죠.
그분이 사명감으로 연기를 드나들고 유체이탈을 하고 또 다시 하산하여 머리를 깎고 대한불교 원효종 총무원장님 상자가 되어 많은 절을 관리를 하면서도 저에게는 한편으로 아, 이것은 아닌데, 이것은 나의 학문과 틀린데, 이것은 부처님의 길이 아닌데 많은 의문점을 가졌습니다. 그러다 보니 또 혼자다 보니까 또 많은 분들에게 이용도 당했고, 그럼 제가 어떻게 부자를 만들어줄 수 있는가? 어떻게 해야 우리 자녀들이 행복하게 잘 성장해서 좋은 대학교도 가고 결혼도 하고, 이 원리가 뭔지 이것을 아시면 과연 현 사회와 우리 지금 불교를 좀 믿으신 분한 좀 의문점이 생길 겁니다. 이 현명한 선택은 본인들께서 하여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그러면 어떤 학문이든 어떤 영적인 학문이든 유체이탈 하든 어떤 사회에서는 이 공식이라는 게 있습니다. 우리가 산수를 할 때 구구단 있듯이 더하기라면 일 더하기 일은 이라는 숫자가 꼭 나오게 됩니다. 그런데 요즘 사회는 일 더하기 일이 아니라 일 더하기 일은 이인데 물 한 방울 더하기 물 한 방울은 하나다, 이렇게도 표현하는 분이 있어요. 또 그런 말이 안 되면 뭐 산은 산이고 뭐는 뭐다 이걸로도 끝나는 분도 있고, 근데 우리 참 많은 신도들은 이것을 모르고 있지 않습니까? 그리고 왜, 왜 믿는가? 궁극적으로 믿는다는 것은, 어디에 매달려 본다는 것은 내가 잘 되자고, 내 자녀가 잘 되자고, 그리고 내가 다음 세상에 극락세계를 가기 위해서 하는 건데, 이것이 또 눈에 보이지 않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목소리가 커졌습니다. 저도 무엇을 한다고 해드려도 또 무엇을 한다고 해드려도 정말 정답을 찾을 길이 없었어요. 그러다 보니 지난 십 년 동안 이곳저곳 심지어는 외국으로, 또 어떤 데는 국회의원하고 어떤 데는 선거 당선에 어떤 데는 주식에 이런 예언만 해주다가 뭐 허송세월이면 허송세월이지만은 그래도 나름대로 그걸로 인해서 많은 수행이 됐다고 저는 자부합니다. 자, 그러면 어떻게 제가 부자를 만들어주는가? 어느 누구라도 부자가 될 수 있는가? 어느 누구라도 행복하게 살 수 있는가? 이 비법에 대해서 제가 공부한 것을 다 털어놓겠습니다.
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. 모든 학문의 근본은 하나입니다. 하나에서 둘로 시작되는 겁니다. 요 공식만 알고 진짜만 안다면 어느 누구나 부자가 될 수 있습니다. 이것을 모르시기 때문에 힘들고 어렵고 암에 걸리고 또 왜냐? 각 종교가 많고 각 단체가 많고 각 방송이 많고 이러다 보니 우리는 모릅니다. 자, 공식이 뭐냐? 공식이라는 것은 우리가 사실 행복해지자. 행복해지면 건강해지고 돈도 좀 많이 벌고 또 우리 자식들이 잘 커주고 가정이 화목되고 뭐 이러다 가는 거 아니겠습니까? 가면 어디로? 다음 세상으로요. 그러면 잘 가야 됩니다. 그래야 다음 세상에 극락세상에 가죠. 기독교에서 천, 천당 가고요. 자, 그러면 공식이 뭐냐? 공식이. 부자를 제가 만들어 드리는데 요 공식을 꼭 아셔야 돼요. 이 공식을 모르시면 절대 부자가 될 수가 없습니다. 우리가 한 번 태어납니다. 이건 어느 누구나 알 수 있는 거예요. 잠깐, 이 학문에 대해서, 이 비법에 대해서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마십시오. 옛부터 전해 내려오던 겁니다. 우리 조상님들, 우리 스승님들이 다 가르쳐 주신 거예요. 그런데 이게 조금 빗나갔어요, 이게. 그리고 속담이나 격언이나 다 나와 있던 거예요. 쉽게 쉽게 오늘 대화식 한번 해봅시다. 한 번 우리 태어나지 않습니까? 태어나는 게 생일입니다, 생일. 저도 생일이 있고, 여러분들도 이 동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생일이 있습니다. 자, 그리고 우리는 살아갑니다. 살아가는데 한 번은 죽습니다. 이걸 우리가 운명이라는 운명. 이 운명. 근데 이 운명을 어떻게 하면 좀 잘 살다 가야죠. 부자가 돼야죠. 그리고 내 자식이 잘 돼야죠. 그런데 어느 누구는 참 잘 되고 어느 누구는 정말 안 됩니다. 망해먹고 힘들어지고 어떤 분들은 정말 탄탄대로 가고 있습니다. 그러다 보니 그것을 우리 또 알기 위해서 그것을 눈에 안 보이니까 철학관도 가보고 무속인들 점도 한번 쳐보고 또 스님한테 가가지고 천도제도 한번 올려보고 또 교회에 가서 감사도 내보고 주님도 찾아보고 뭐 다 그런 것은 아니지만은 해답을 찾을 수가 없습니다.